칼입니다 oh. 아 미소야 아.. 다 제였어 내가 봤을 나 아니야 <laughs> 나... 어, 어, 어... 들다 온나? <laughs> 아 아.. 저어게하죠저 <laughs> 아, 어떡하자가 아니라 싸워서 죽이세요 싸워서 죽이세요 <laughs> 어게하죠 아니에요 전투 능력. 이요어 뭐야 이렇아려주세요 어, 움직이돼한명 가면, 은그 다음엔. 가 <laughs> 가만히 있어. 가 네, 가만히 있어. 만어있가있 가만히 있 가만히 있 가만히 있가가가어어춤만어 가만히 있어. 오케이 okay. 기다려봐 지금 야 지금 얘 지금 몸 빨개졌어 아이고 우리 총알